울엄마 특 미역국 먹고 싶다 했더니 오 점 킬로그램 끓여줌.
삼 인분씩 냉동한 유월 이일 첫 먹음. 다음날 또 있음. 아무리 먹어도 휘돌면 미역국이 날 기다림.
음.
또 먹음. 또 있음. 이대로는 뇌까지 미역국밥 될 것 같아서 너구리 넣어 먹을 거예요. 외식 아님. 근데 집에 너구리 봉지라면이 없어서 컵라면 부셔서 넣었어요. 원래 봉지 너구리 미역 많으니까 무조건 맛있을 것 예상은. 매운 김치도 꺼냈어요. 잘 먹겠습니다.
음.
개뜨거운 존마탱.
음.
박수갈채 부탁드립니다.
소고기랑 김치. 음. 음.
여러분들도 드셔보세요. 강추.
음.